이게 뭔지 알아?
테이블.
아니.
의자.
쓰레기통.
<laughs>
대망의 텐트. 조심해. 괜찮아? 안 다쳤어?
너?
왜? 아, 처음인데?
나 봤어, 나 알아.
왜 이런 게 있으면 안 된댔어.
이거를 잡고 눌러서
알아?
들어 올리면 된다고 했어.
맞아.
그리고 이거를 열어서 이 스프링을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
기다려. 이거를 이렇게 하고 게이지.
이거를 꽉 잠가야 돼. 공기 안 빠져나가게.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잠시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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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아파.
아파, 아파, 아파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
아, 깜짝 놀랐네. 아, 어, 진짜 아픈데?
주의해봐.
어?
아, 이거 통로구나. 이거 아니다. 그 가져가봐, 그거.
이렇게?
아니, 그 저기랑 같이 잡아서.
이렇게?
어. 아니, 아니. 기다려봐. 이거 접을 거거든, 다시. 아니, 나중에 접자, 이거. 아니, 하지 마, 하지 마. 이거 안 돼. 하지 말고.
형 언제 오신다고?
아, 이거 이너 텐트다.
형 언제 오신다고?
아.
어, 너무 큰데?
봐봐.
끝에서부터 했어.
이게 끝에서부터 하는데 이쪽으로 하나씩 빼면서 저쪽으로 가야 돼.
내 몸이?
이게 너무 기니까 차 왔다 갔다 하면 밟을 수 있잖아.
내 몸이 가야 돼?
좀 끝에서 하는 게 나아, 여기도.
1시간 30분 만에 쳤다고 좋아했는데 <laughs> 텐트를 너무 앞쪽에다 쳐서 다시 이거 팩을 다 빼고 다시 치는 중. 이거 맛있어 보인다. 잘 먹겠습니다.
이거 뭔데?
어떻게 치워봐.
어? 잘 먹겠습니다. <gasps> 맛있겠다. 어때? 캠핑?
말 걸지 마.
왜 말 걸지 마? 배고파?
이거 뭐야? 아, 이거 에어매트?
봐봐.
우와. 된 건가? 오. <laughs> 된 거야? 오, 오, 됐다, 됐다. 왜 뭐 잘못됐니?
어, 불이 이상하잖아.
왜? 그럼 어떡해?
불이, 어, 됐다.
너무 추워서 난로 앞에만 앉아있는 중이에요. 있지.
어디?
여기 있다.
고구마 눈에 보여야 먹을 수 있어.
아, 너무 너무 아닌가? 괜찮아? 오케이. 탈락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.
이 펜이 좋네. 고기.
아이.
<laughs>
짜라.
따라라라따. <laughs> 웃겨. 웃겨. 뭐야? 빨리 줘. 진짜 모르겠어. 아, 귀여워. 하는 거네? 어. 대박. 이거 내일 신을까?
그래서 내가 자기한테 버켄스탁만 가져와도 된다 했던 게.
아, 그런 빅 픽처가 있었다니. 대박. 씻어봐야지. 귀엽다. 야, 너무 위험했다.
뭐야?
자기야, 어떻게 됐어? 괜찮아? 눈 괜찮아? 감사합니다. 사람들 경각지심을 가지라고?
여러분, 불 조심하라. 큰일 날 뻔했다고. 불을 확인할 때는 이렇게 멀리서 확인하세요.
응.
그리고 불 옆에 이런 타기 쉬운 봉다리 놓지 마세요. 큰일 납니다. 큰일 나.
내가 좋아하는 맛이 없어.
3개, 6줄. 얘는 7줄이거든?
아, 그러네. 우리 6줄짜리 살까?
응.
오늘을 위해 가져온 코딱지만한 잼. 귀엽지?
어, 나 밤잼 있는데. 밤잼 꺼내봐.
꺼내봐. 먹어봤어?
어, 나쁘지 않아. 아, 엄청 맛있는 건 아니야.
무슨 맛? 그거 안 먹고 싶은데? 식었어.
식었다고? 그 사이에?
응. 너 빵 언제 먹을 거야?
어. 스톱해.
또.
스톱해.
스톱.
더?
면하긴 하다. 다 식어서 많이 없어졌어.
아, 맛있는데? 맛있는데? 맛있는데?
뜯어보슈.
고추가 무려 4개.
어쩔 수 어쩔 수.
빠라바라빠.
맛있겠다. 어찌 됐니? 풀을 오빠가 매운 걸 못 먹기 때문에 너무 조금밖에 안 넣었나?
치즈를 많이 넣을 거니까.
어, 그쪽으로. 응. 요 튀어나온 거. 응. 훌륭하구만.
오, 진짜 조금 들어있다.
우리는 치즈를 사왔습니다.
이런 거 넣어야지.
응.
와, 맛있겠다. 헐, 진짜 엽떡 같은데, 근데 생긴 거? 대박, 완전 맛있겠다.
퍼져?
아니!
응. 먹어볼게.
빨리 얼마나 매운가 먹어봐. 먹을만해? 별로 안 맵지? 소스 많이 안 넣어가지고.
응.
치즈도 많이 넣고.
응.
아이씨, 하나도 안 매워?
매워. 많이 매워. 끝맛이 뭐지? 별로 안 매우면은 더 소스 넣어.
음?
너무 안 매운데? 아니야, 아니야.
응.
그냥 먹을래? 끝맛은 좀 맵네.
그치? 딱 정해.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돼. 진짜? 나 딱 좋아.
약간 가루 그 맛이 많이 나. 완전히 녹아든 맛이 아니고.
아, 좀 MSG 맛 이런 느낌으로. 이 정도면은 덜 매운 맛 아닌가? 이 정도면 덜 매운 맛 아니야?
그 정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그치? 맛있습니다. <laughs>
누구한테 말하는 거야?
영상에.
많이 매우신가요?
네.
밥 해준다고 기다리라고 그래서 얌전히 기다렸는데 1시간이 지났지 뭡니까?
진짜?
어. <laughs>
이게 원래 밥 하는데 오래 걸려.
맞아?
올려?
응. Good. 맛있겠다.
자기 이 정도 사이즈 괜찮아?
응. 근데 뭔가 스테이크 느낌이 아니고 약간 뭐야 이거는?
응. 그냥 몰라. 나도 이런 부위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 보이던데? 맛있지?
맛있게 구워졌다. 먹어볼까? 이거 어떻게 먹냐면 겉에를 쏙 벗겨서 먹어야 돼.
그냥 먹으면.
겉에를 쏙 벗겨. 봐봐. 이거 들고 있어봐.
뜨거워.
아니야. 이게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지? <laughs> 후레쉬 들고 있는 거 개웃겨. 맛있지? 껴가지고.
대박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먹어.